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육돼지입니다. 제가 오늘은 세븐나이츠를 할 건데요. 어, 지금은 열두 시입니다. 네, 제가 출석 이십팔 일째여서 어, 이제 육성 영웅을 뽑을 수 있는데요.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. 네, 전 눈 가리고 이렇게 가리겠습니다. 우와! 어! 백육! 백육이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완전 좋아. 완짱이다. 백육. 게다가 육성. 와, 짱인데? 백육이 나왔습니다, 백육. 오. 네, 모험 입장은 안 하게 하려고 했는데 안 하겠고요. 지금은 테어 확률이고, 어, 아이씨 대륙에 그 백룡이 여기 있어요. 오. 어, 네, 전 백룡같이 좋은 게 아니라 좀 썩은 애인 줄 알았는데, 그리고 건우의 기술을 한번 보고 가죠. 일반 공격, 치명타, 천상구백 대주문, 아! 당근 호량, 으아! 와! 네, 그럼 이만 뿅.